안녕하세요. 인싸인천 ISSUE&NEWS 시청자 여러분, 아나운서 권수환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시원한 여름휴가 계획 세우고 계신가요? 인천 곳곳에서는 시민들을 위한 물놀이 개장 준비로 한창인데요. 가까운 곳에서 시원한 물놀이로 올여름 더위 날려버리시기 바라면서 인천시의 이모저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 10일 인천상공회의소에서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를 위한 협력업체 만남의 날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인천 지역 전문 업체의 하도급 수주 실태를 개선하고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상생협력의 장을 마련하고자 진행됐는데요. 이번 행사에서 대형 건설사들은 인천시와 미리 협의해 크게 완화된 협력업체 등록 기준을 제시하며 지역 업체와의 상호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천시는 앞으로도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를 위해 적극 협조할 것은 물론 지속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 12일 인천시는 여름철 폭염을 대비해 무더위 쉼터로 운영되고 있는 용유동 행정복지센터를 비롯한 7곳을 방문했습니다. 올해 817개로 운영되고 있는 무더위 쉼터는 폭염 피해에 노출 우려가 높은 취약계층의 건강보호와 무더위에 지친 시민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이날 인천시는 을왕리 해수욕장과 용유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휴가철 해수욕장 안전시설물 점검과 해수욕장 주변 환경 정비 등을 점검하고 관계자의 노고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 건설 현장을 방문하여 폭염 안전용품 착용 등 작업 환경을 꼼꼼히 점검하고 영종국제병원 유치 현황과 관련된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앞으로도 인천시는 폭염으로부터 안전한 생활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운영과 관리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섬여행은 특별한 매력이 있죠. 인천의 삼둥이 섬, 신시모도는 해안가를 달리며 경치를 만끽할 수 있는 자전거 여행을 하기 딱 좋은 섬인데요. 넓은 백사장과 싱그러운 숲이 있는 인천의 삼형제 섬, 신시모도로 떠나볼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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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하지 말라고 했다. 어? 아주 늦은 주제에 죽어볼래?
아유, 아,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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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맞을 짓만 골라서 하는 이 골 때리는 놈과 함께한 지 어언 20년. 웬만한 동성 친구보다 더 가까운 소꿉친구인 이 녀석과 함께 오늘 신시모도로 자전거 라이딩을 떠난다. 신도로 들어가려면 영종도 삼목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가야 한다. 인천 시민이라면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자동차를 타고도 배를 탈 수 있으니 꽤 괜찮은 편이지.
오, 오, 센스 좀 있다.
그럼. 아따!
아! 먹어라! 먹어! 아, 진짜 별로야. 최악이야.
갈매기와 놀아줄 새도 없이 10분 만에 배는 신도 선착장에 도착했다.
그러니까. 제가 우리
이렇게나 가깝다니. 그동안 섬은 멀다고 가기 힘들다고 생각했었는데 당일치기로 자주 놀러올 만한 나들이 장소로는 딱인 듯 싶다. 근데 왜 때문에 난 이 녀석과 여길 왔을까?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면서 취미도 같아진 영은이랑 나. 몇 달 전부터 작정했던 신시모도 라이딩을 드디어 오고 말았다. 집에 있는 자전거를 들고 오려는 걸 영은이가 난리쳤었는데 알고 보니 신도에서 자전거 대여를 할 수 있었다. 이거 꽤 괜찮은데? 오늘 우리가 달릴 장소는 신도, 시도, 모도 이 삼형제 섬을 이어서 가는 대략 22km 코스 되시겠다. 22km라 꽤 길다는 생각이 들지만 자전거로 달리면 뭐 금방 달리지 않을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아, 야.
왜? 다쳤어?
아니, 이런 데서는 걸어가야 되지 않겠냐? 풍경을 봐.
아,
너무 아름답잖아. 센스가 없냐. 빨리 따라와.
그렇긴 하네.
와.
아,
천천히 분위기를 느끼는 거야. 신도와 시도 사이, 그리고 시도와 모도 사이에는 두 섬을 연결하는 다리가 놓여 있는데 이 때문에 신도, 시도, 모도 세 섬은 한 섬처럼 세트로 묶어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우리처럼 자전거를 타도 좋고 아니면 여유 있게 트레킹을 하는 것도 강추! 간다! 간다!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봐!
바다, 바다, 와, 대박. 오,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시도에서 모도로 이어진 연도교를 지나 삼형제 섬 중 마지막인 모도에 도착했다. 모도 최남단 해변에는 여기가 바로 모도여 라고 딱 알 수 있는 조형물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다. 찰칵. 자, 하나, 둘, 셋, 찰칵. 소꿉친구 영은이랑 함께했던 즐거운 신시모도 라이딩.
오.
아쉽지만 이제는 돌아갈 시간이
아, 왜 너랑만 있으면 배가 고프냐.
아직은 갈 때가 아닌가 보다. 그럴까? 밥 먹으러 갈까?
그래?
그래, 가자.
세상에.
와! 장난 아니야.
낙지 안녕. 잘라볼까? 아, 왜?
아, 매너가 없냐.
왜? 지금 잘라야 돼, 빨리.
사진을 안 찍었잖아. 이런데 남는 건 사진이야.
아, 오케이.
아, 이 센스 어떡할 거야. 기다려봐.
잠깐만, 예쁘게 잠시 누워있어. 금방 잘라줄게.
살짝, 살짝 손을 살짝 넣어봐.
아, 오케이.
근데 자르지 마.
오케이.
하나. 됐어, 됐어.
오케이. 자를게, 자를게. 나 맛있게 먹어줄게.
신시모도 자전거 라이딩의 끝에 맛보는 맛있는 음식들은 체력 증진, 원기 보충, 최고의 보양식이지. 원래 운동하고 먹는 밥이 최고 꿀맛 아니겠어?
아, 힘들긴 해도 완전 재밌지 않았냐? 어?
그치. 코스도 적당하니 괜찮았고 육지에서 멀지 않은 섬이니까 뭐 오고 가는데도 부담 없고.
응. 맞아.
좋네?
아니지. 나랑 오니까 더 좋은 거지. 어? 안 그래? 간식 챙겨줘. 시중 들어줘. 얼마나 좋냐? 어?
됐거든. 그래도 혼자보단 이런 친구와 함께 자전거 타러 오기 딱 좋은 것 같다. 여기 신시모도에.
취업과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 공간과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이 있는데요. 취업 준비생 간의 정보 공유는 물론 면접과 세미나를 위한 장소 대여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청년들을 위한 열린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는 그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26세 취준생 지은 씨. 오늘은 도서관을 찾았는데요. 북캉스라도 준비하는 걸까요? 지은 씨, 무슨 책 보는 거예요? 이력서와 자소서를 열심히 준비했지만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하다면? 청년 구직자들을 위해 인천에서 취업을 도와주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인천의 잡테라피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인천 청년센터인데요. 대학생이나 청년 구직자들이 함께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 스터디룸 위주로 구성된 공간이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인천 청년센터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우선 저희가 18세에서 만 34세 미만의 청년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요. 평일 9시부터 6시까지 이용 가능하며 오픈 공간은 예약 없이 이용 가능하고 다만 그 스터디룸을 이용하실 때는 저희 전화나 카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예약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예약 현황을 보고 예약이 가능한지 알려드린 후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우선 저희가 이제 각종 취업 준비를 하시는 그 청년들에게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면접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화이트보드라든지 아니면은 프로젝터 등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치 카페를 연상시키는 모던한 분위기의 공간 속에서 열심히 취업 준비 중인 구직자들. 여러분이 가진 능력과 꿈을 한층 더 키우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온 곳은 유유기지입니다. 여기에 작당기지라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여닫을 수 있어서 좀 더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취업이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토론과 교육 상담 등이 진행된다고 하네요. 여기는 유유홀인데요. 여기서 1대1 토크 콘서트도 진행된다고 하네요. 와, 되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특별한 게 또 뭐냐면 노트북도 무료로 대여해주고 기타 충전기 이런 것들 다 공짜로 대여를 해준다고 합니다. 너무 좋죠? 원래 다른 도서관 이런 데는 좀 바람 좀 쐬고 싶다 하면은 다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로 테라스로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문만 열면 <laughs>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어요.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여기에 오시면은 정말 머리도 정화되고 없던 아이디어도 샘솟을 것 같은데요. 취업이나 청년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유유기지로 놀러오세요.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인천 최초의 일자리 카페인 잡스 인천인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일자리 정보는 물론 취업에 대한 지원 서비스를 모두 무료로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뭐 딱딱한 그런 도서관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아늑한 조명과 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함께하네요.
저희 잡스 인천은요, 인천 시민들을 위해 만들어진 일자리 소통 공간이에요. 저희 잡스 인천에 방문하게 되시면요, 다양한 일자리 정책 정보, 그리고 멘토링 특강, 취업 특강, 심리검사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 중에 있고요. 또 저희 쪽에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가지고 오시면 첨삭도 가능하십니다.
전문 직업 상담사를 통해서 취업에 대한 정보는 물론 일자리 상담과 진로 컨설팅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지 컨설팅, 면접 코칭 등 세미나 장소로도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저도 진로 상담사님께 상담을 받아봤는데요. 따뜻한 조언과 응원을 해주셔서 큰 힘이 됐답니다. 잡스인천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모든 세대를 위한 공간이기도 하지만 특히 취준생들의 현실적인 고민을 덜어준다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의 꿈을 잡스인천에서 실현해보세요. 청년을 위한 문턱 없는 따뜻한 공간, 인천의 잡테라피를 통해서 일자리 넘쳐나는 인천을 기대해봅니다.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의 첫 헌법이 제정 후 공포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날, 바로 제헌절인데요. 제헌절은 국경일 중에서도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현재 대한민국의 기초가 세워진 뜻깊은 날이죠. 자유민주주의 사회의 초석을 다진 날인 제헌절의 의미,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인싸인천 이슈앤뉴스는 여기서 마치면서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